권성동 의원의 책임이 매우 높을 것이다라고 저는 당시에 강릉 시민들 얘기를 들어봤을 때 권성동 픽입니다.
아. 그
아니, 그러니까. <laughs> 아까 내가 수없이 확인해봤잖아요. 새로 드는 게 얼마냐고. 500억의 구성 내역이 뭐냐, 새로 필요한 게.
정수장 확장입니다.
정수장만 확장하면 되느냐. 그럼 원수는 이미 확보돼 있다는 거예요?
네, 마카시도 지하
물이 있어요, 정수.
그건 또 아니야.
근데 김홍규를 픽한 거는 강릉 사람들은 다 압니다. 권성동이 픽했어요.
아, 진짜?
아, 그래요?
그래서 전 강릉시장이 공천을 못 받습니다. 공천을 못 받을 것 같으니까 무소속으로 출마를 해요.
아, 그랬어요? 와, 그래?
권성동 픽으로 강릉 사람들은 다 알고 있어요. 그래서 됐다.
어. 아.
이분이 그 기초의원 출신이시거든요. 김홍규 시장이.
음.
그래서 시정 전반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그때도 의문들이 많았어요.
아, 그
아.
그 당시에도.
당시에도.
네.
그래서 요거는.